어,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여기 스텔라 LIFE 아니세요?
어.
아, 저 그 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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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라. 아니, 만나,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.
슬아가! 슬아! 슬아, 슬아, 슬아다, 슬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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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아.
아슬 아슬.
아, 근데 저 그 이무진 노래 보면 잘 보고 있습니다. 백 회와, 백 회, 백 회 조회수 보고 있었어요. 정말
아, 그래요?
아마도?
짱이에요.
아마도?
네. 그런데 저 사인 요청해도 될까요?
네, 없어요.
나중에. 그리고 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너무 고마워서. 자! <laughs> 나중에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아마도요?